개인적으로 하니까.
자, 신뽕품바 리얼티비를 사랑하시는 예, 네, 가족 여러분들, 아, 오늘 실방을 같이 해야 되는데요. 실방을 못할 에, 사정이 생겼습니다. 지금 에, 이곳 민석 오일장, 제주도 민석 오일장 에, 이곳에 지금 어, 사고가 났습니다. 어, 택시 급발진으로 의심되는 사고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은, 자, 화면을 잠깐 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가 급발진해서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차가 완전히 지금, 예, 급발진 사고로 어, 지금 사람이 크게 다쳤고요. 한 세 명 정도. 그래서 어, 오늘 방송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바로 사고 난 곳, 예, 바로 옆에 저희가 있습니다. 예, 바로 옆에서 저희가 있기 때문에 음악을 틀고, 예, 하지 못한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되게, 예, 어수선해서 어, 나중에 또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